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삼십육 포인트 C 언어에 들어가게 될 거고, 아, 총 세 시간에 걸쳐서, 세 시간이 아니고 이제 세 포인트에 걸쳐서 보게 됩니다. 어, 예전에는 이 삼 과목이 굉장히 쉬웠었어요. 그런데, 어, 시험이 어려워지면서 이 C 언어 부분의 코딩 부분이 출제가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좀 많이 추가가 됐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좀 잘 살펴봐 주시면 좋겠다. 이게 좀 다른 형태의 문제가 되다 보니까 많이들 당황스러웠죠. 어, 그래서 꼭 이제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 얘네는 지금 새롭게 추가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최신 기출문제를 꼭 좀 더 살펴봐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매회마다 시험이 추가될 때마다 이제 새로운 형태의 문제가 계속 추가가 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기본 강의뿐만 아니라 예, 새로 출제되는 기출문제, 최신 기출문제도 모두 다 여러분들이 살펴, 살펴봐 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얘네가 또 기본적인 C 언어는 전통적으로 출제되는 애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뻔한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 반, 새로 출제되는 애들 반 이런데, 어, 요거 이제 시험 때마다 난이도 조절에 따라서 그 개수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뭐 코딩 문제가 뭐 많이 나오면 세 문제, 적게 나오면 한 문제 정도, 뭐 더 많이 나오면 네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겠지만 걔네를 다 모른다고 해도, 예, 사실은 <laughs> 합격하는데 지장은 없어요. 음? 그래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뭐 C 언어에 대한 문제가 한 다섯 문제 나온다 그러면 그 중에 한 세 문제 정도는 쉬운 이전에 기출됐던 거, 그리고 이제 두 문제 정도가 아, 코딩 문제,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기에 나오는 삼십육 포인트와 삼십칠 포인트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어, 예전에 나왔던 대로 그냥 기출문제만 외워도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C 언어에서 다섯 문제 나온다면 세 문제 정도 맞는 걸로 목표를 잡고 가시면 좀 부담이 좀 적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뭔 얘기인지 이제 좀 접근이 됐어요. 그래서, 어, 세 포인트를 볼 거다. 결론 일 번, 세 포인트를 볼 것이다. 그리고 얘네는 보통 다섯, 여섯 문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요 포인트랑 다음 포인트가 전통적으로 자주 출제되던 애들이다. 아, 걔네가 이제 뭐 다섯, 여섯 문제 중에 세 문제 정도가 출제되는 애고, 나머지 이제 다 마지막에 이제 C 언어 코딩 부분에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가 출제된다고 보고, 얘네가 너무 어렵다 생각하면 버려라. 아, 대신에 나는 얘를 맞겠다 하면 나중에 기출문제를, 최신 기출문제는 꼭 한 번씩 더 보도록 해라. 끝. 야, 정리 진짜 잘해준다, 그지? 자, <laughs> 어, C 언어의 기초예요. 자, C 언어라고 하는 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컴파일 언어죠. 아, 그리고, 아, 이제 쪽 여기에서 요 내용이 시험 문제 아주 자주 출제됩니다. 이제 C 언어의 특징이 아닌 것은 뭐 이렇게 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좀 고민을 해서 봐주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에요. 뭐 지금 한 이십 년 이상 시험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어, 얘는 뭐 거의 빠지지 않고 출제되는 애입니다. 예, C 언어의 특징. 그래서 보면 우선은 얘는 컴파일러 방식이라고 말씀드렸고, 아, 이 포인터에 대한 거, 요게 이제 시험 문제에 최근에 이제 나왔어요. 코딩으로. 뭐 포인터가 뭔지에 대한 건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 번지 연산 등의 다양한 연산 기능을 가지고 또 이식성이 뛰어나서 컴퓨터 기종에 관계없이 사용이 가능해요. 효율성이 좋아서 대규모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윈도우즈도 이 C 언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운영체제가 됩니다. 시스템 프로그램이 가장 적합한 언어다. 바로 이제 시스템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바로 이제 운영체제 만들 때 쓰는 거다.
아, 여러분들이 잘 쓰고 계시는 뭐 스마트폰, 예, 모두 다, 아, 앱도 거의 다 이제 C 기반, 뭐 C 기반, 뭐 이렇게 해서 아, 만들어지게 되고, 어, 운영체제인 이 안드로이드가, 안드로이드하고 아이오에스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우리 리눅스라고 하는, 어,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해서 얘네가 응용해서 만들어진, 어, 운영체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얘네 이 리눅스도 마찬가지로 C 언어로 개발이 돼서, 어, 이런 운영체제를 만드는 시스템 프로그래밍에도 적합하다라는 얘기고, 고급, 저급 언어의 특징을 모두 가져서, 그래서 C 언어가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니에요. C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붙는 버전이 저도 모르는 아주 많은 버전들이 있어요. 그래서 걔네를 응용을 해서 우리가 다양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죠. 어, 그래서 이 저급 언어, 기본 C 언어는 저급 언어라고 하는 기계어까지 우리가 처리가 가능해요. 근데 이 기계어라고 하는 것이 뭐 이 C 언어의 특징은 뭐냐면 이 자연어, 우리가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쓰는 자연어를 이용을 해서 기계어를 다룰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language가 되겠죠. 프로그래밍 언어가 되는 겁니다. 구조적 프로그램 가능하고요. 대소문자 구분해야 되는 거 요거 기억하시고 함수 집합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구성을 한대요. 자, 유닉스 운영체제를 구성하는 시스템 프로그램이다. 그냥 기본 내장돼 있다. 자, C 언어의 장단점이 나오는데 장점은 다양한 연산자를 제공해서 프로그램을 모듈화 시킬 수가 있고 메모리는 동적으로 관리하고 짧고 함축적인 프로그램이다. 아, 단점은 병렬 연산, 동기화 프로세스 제어 등의 양, 약점을 가지고 있다. 그러네요. 자, 우선은 이제 C 언어의 기본 구조에 보면 어, 우선 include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얘는 이제 삽입하다라는 의미죠. 별도로 있는 헤더 파일을 우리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코딩에 가지고 올 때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fine은 얘는 문자열을 치환할 때, 얘는 정의한다는 의미죠. 제 정의고 얘는 이제 삽입한다는 의미예요. 외부에 별도의 모듈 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 헤더 파일을 갖다가 아, 우리가 같이 사용을 할 때 쓰고, 이 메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함수명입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를 반드시 포함해서 선언을 하고 사용을 하고요. 사용자 정의 함수, 사용자가 임의로 정의해서 함수를 별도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 보게 될 겁니다. 자, 변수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어떤 기억 장소 내에 어, 어떤 저장 공간이다. 그래서 사용 전에 데이터 유형을 명시해야 되고 선언해야 하고, 변수명은 영문, 대소문자, 숫자, 밑줄을 사용할 수 있는데 예약어나 공백은 변수명으로 사용할 수 없다. 예약어, 명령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명령어나 공백은 변수명으로 사용할 수 없다. 아직까지 출제된 적은 없는데 제 생각에는 어, 충분히 출제될 수 있을 만한 애입니다. 자, 전역 변수라는 애와 지역 변수, 여러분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죠. 전역이라고 하는 거는 함수 외부, 외부에서 선언해가지고 모든 프로그램에서 사용이 가능한 애가 이제 전역 변수가 되고, 지역 변수는 특정 함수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얘는 문장을 끝마칠 때마다 이 세미콜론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주고요. 주석문은 요걸로 쓴대요. 요렇게. 그리고 뭐 뭐 뭐 뭐 쓰고 끝날 때는 요렇게 됐죠. 자, C 언어에 이제 예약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우리가 예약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명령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int, long, 얘는 정수형 그 변수 형태, 형을 선언하는 애고, 아, float하고 더블은 실수, 얘는 문자를 선언할 때 이 변수의 형태를 에, 선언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자, if 만약에, else 그렇지 않으면 스위치 분기, 케이스도 분기, 브레이크 중단, do while 얘네는 이제 반복문이 되고 얘도 반복할 때 쓰고 goto는 분기할 때 쓰게 되겠죠. 어, 기억 클래스 얘는 이제 자주 출제됩니다. 예, 자동 변수, 레지스터 변수, 정적 변수, 그 다음에 외부 변수, external인데 어, 이렇게 됩니다. 이거 external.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거 객관식으로 자주 나와요. 자, 자동 변수, 그 다음에 레지스터 변수, static, 그 외부 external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산자에는 이제 size of 연산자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얘네는 명령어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C 언어의 기본 자료 형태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 좀 아까 봤던 것처럼 우리 수치형 혹은 문자형을 선언할 때 사용하는 애고, int라고 하면 얘는 정수형 변수가 되는 겁니다. int 이렇게 지정하면. 그래서 롱은 정수 확장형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 바이트니까 이 바이트면 어떻게 됩니까? 총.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됩니다. 자, 일 바이트는 총 팔 비트예요. 이게 기본 이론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몇 비트가 되는 거예요? 십육 비트가 됩니다. 자, 십육 비트라고 하는 거는 이진수로 자릿수가 총 열여섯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굉장히 큰 값입니다, 이거. 그냥 뭐 이 바이트 이러니까 뭐, 아, 이 바이트 가지고 뭐예요? 이랬는데 그게 아니야. 굉장히 큰 값을 의미합니다. 롱 같은 경우에는 사 바이트래요. 자, 사 바이트니까 사, 팔이 삼십이 비트, 삼십이 비트 컴퓨터가 되는 거죠. 자, float 같은 경우에는 얘는 실수예요. 그래서 얘는 사 바이트가 되고, 자, 더블은 배 정도, 더블의 실수형이에요. 그래서 팔 바이트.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는 문자형이고 얘는 일 바이트예요. 왜냐하면 문자 한 글자가 일 바이트를 우리가 되겠죠? 크기가. 자, void라고 하는 건 이제 값이 없을 때 비어있는 거잖아요. void, 공백 이런 거니까. 자, 여기 나오네요. 이제 어, 좀 전에 우리가 봤던 자동 변수, 이 종류 기억하세요. 레지스터 변수, 정적 변수, external 변수. 예, 자동 변수는 요거 이제 가끔 출제됩니다. 이건 뭐 자, 가끔이 아니라 그냥 매번 출제되는 거예요. 다음 중 C 언어의 기억 클래스가 아닌 것은 엄청나게 출제됩니다. 이건 뭐 회마다 출제되는 정도로. 또 뭐 좀 어렵게 출제되면 여기에는 이 지문이 나오고, 야, 이 중에서 다음 클래스가 어떤 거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뭐 단골 메뉴 같은 그런 애가 됩니다. 그래서 우선 자동 변수는 자동이니까 딱 느낌이 그렇죠? 자, 지역 변수와 같은 의미며 기억 클래스를 생략하면 기본적으로 자동 변수로 인식된대요. 그래서 기억 클래스 형태를 선언하지 않으면 얘는 자동으로 얘는 그냥 변수 형태가 그냥 똑같은 거야. 그대로 그냥 자동으로 변하는 거죠. 자, 레지스터 변수는 자주 사용하는 변수가 메모리가 아닌 레지스터에 할당을 해가지고 빠르게 처리할 때 쓴대요. 메모리가 아닌 레지스터에 할당을 하는 레지스터 변수. 정적 변수는요, 함수 호출에 관계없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메모리에 남아있는 정적 변수. 외부 변수는 다른 프로그램에 있는 변수를 참조할 때 사용하는 게 외부 변수다. 그래서 기억 클래스는 총 네 가지고 자동 변수와 레지스터 변수, 정적 변수, 외부 변수가 있다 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 입출력 함수예요. 우선은 처음에 보니까 scan이라고 하죠. scanf 이렇게 하니까 얘는 입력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캐너 아시죠? 뭐 이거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고요. 자, 프린트는요. 어, 프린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출력하는 거고, 그 다음에 get character예요. 문자를 입력받는 거고, put character는요. 문자를 출력할 때 써요. 그래서 get은 입력이고요. 자, put은 출력할 때 쓰는 겁니다. 자, gets 이게 복수가 되죠. 얘는 문자 열이에요. 얘는 문자 하나고 얘네는 문자 열이니까 string 이렇게 보는 겁니다. S가 사실은 이제 복수가 아니라 string, 문자열이라는 의미예요. 자, puts는 출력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fflush라고 있어요. Flushing, 여러분들 flushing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닦아내다, 씻어내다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얘는 불필요한 데이터를 삭제해 주는 거. 뭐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엔진 flushing 한다 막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자, 걔네가 바로 이 같은 애다. 그렇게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fopen이에요. 얘는 오픈이니까 얘를 stream을 생성한다 그래요. 얘 여는 건데 결국은 stream을 생성한다. 저 write는요. 얘는 데이터 작성할 때 쓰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 그 명령어의 의미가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그렇게 외우는데 어렵거나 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이번에는 입출력 함수 변환 문자예요. 최근에 이제 C 코딩이 나오는데 코딩에서도 얘가 출제된 적이 있어서 꼭 좀 기억하고 계세요. 자, 우선은 퍼센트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얘를 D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decimal의 약자예요. 십진수, 그지? O 같은 경우에는 octet이에요. 얘는 팔진수. X는 hex, hexa죠, hexa. 그래서 십육진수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C는 캐릭터, S는 string, F는 floating, 그 다음에 E는 EXP 이렇게 하는 그 뭐 지수 아시죠? 지수 형태가 되는 겁니다. 뭐 별 내용은 아니고요. 대신에 얘네 표현 방식은 좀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바로 뒤에 우리 예제 문제도 있거든요. 너무 자주 출제되는 애죠. 자, escape sequence라고 하는 애예요. 그래서 N은 new line이에요. 얘도 다 의미가 있어요. 자, R은 carriage return이에요. 그래서 return으로 보는 게 낫겠다. 그지? 그래서 얘는 새로운 날을, 새로운 줄, 다음 줄로 이동하는 거고, carriage return은 현재 줄 처음으로 return이 돌아가는 거잖아요. 자, 탭이에요, 탭. 일정 간격 띄우는 거. 탭키 아시죠? 키보드에. 자, 백스페이스. Null은 빈 값이에요. Null. 아무것도 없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single quote. 얘는 double quote. 얘는 backslash. 그 다음에 얘는 alert. 얘는 form feed. 한 페이지를 넘기는 거예요. Form feed라고 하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 다음으로 가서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C 언어에서의 문자열을 출력하기 위한 출력은 우리 뭐라 그랬어요? Put이라고 그랬죠? 문자열은 string이니까 puts 이렇게 되겠죠. 자, 써볼까요?
여기다가 출력이니까 puts 이렇게 되겠죠. C 언어의 기억 클래스 중에서 클래스를 명시하지 않은 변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 우리 자동 변수잖아요. 그래서 auto 변수가 된다라는 거. 자, C 언어에서 사용되는 데이터형이 아닌 것. 우리 long, double, float 되는데 우리 integer는 이거 포트란에서 쓴다 그랬죠? 우리 뭐 써요? int. 이렇게 int 요거 쓰겠죠. 그래서 얘가 잘못된 겁니다. 펜이 너무 두껍다. 약간 좀 줄여 놓을게요. 자, 바로 시험 문제 나왔네요. C 언어에서 엄청 많이 출제돼요. 보세요. C 언어에서 사용되는 escape sequence와 그 의미가 연결이 올바르지 않은 것 그랬어요. 자, n new line 이건 백스페이스네요. 그래서 얘는 틀렸고 tab 맞고 carriage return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C 언어의 함수 중에서 문자를 입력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우선 get이에요. 입력이니까. 거기에 string이니까 s, gets 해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오 번인데 이게 이제 그 코딩 언어죠. 뭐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함수를 선언한다 뭐 그런 내용들이고요. 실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자, 우선은 int하고 a는 삼, b는 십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거는 a라고 하는 변수에 삼을 넣고 그 다음에 또 b라고 하는 변수에 십을 넣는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가서 if라고 하는 거는 얘를 분기해라, 구분해라 이거죠. 자, b가 오를 초과하냐 물어봤어요. 근데 지금 십이 들어있으니까 당연히 초과하죠. 초과하면 여기서 yes이면 얘를 처리하고요. no이면 else인 얘를 처리해요. 근데 지금 얘가 b가 십이 넘으니까 이 녀석을 처리하겠죠. 근데 이게 데이터형입니다. 여기 데이터형. 이거 좀 전에 보셨죠? 이거 뭐라 그랬어요? x는 hex, 십육 진수로 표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a하고 b를 두 개를 더하래요. 그랬더니 두 개 더하니까 얼마 나와요? 십삼이 나오죠? 그 십육 진수에서 십삼은 없잖아요. 자, 십에서 이렇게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십 진수가 되는 거고, 얘를 십육 진수로 표현할 때는 십육까지가 얘가 한 자리로 표현이 돼야 되거든요. 두 자리로 표현되면 좀 애매하기 때문에 얘를 A, B, C, D, E, F 이렇게 표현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바로 D, 이렇게 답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진수는 잘 생각해 보세요. 십육 진수에서 일부터 시작해 가지고 음, 얘네 좀 지우고, 근데 사실 이것까지는 모르셔도 돼요. 이 정도는 이제 정보 처리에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뭐 하진 않은데, 진수의 그 개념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들어보면 우리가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만약에 십육 진수예요. 십육 진수 같은 경우에 구, 십, 십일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이거를 나-, 값을 나열을 해요. 예를 들면은 구백오십육, 십 진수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데 얘를 구, 십, 십일 이렇게 해버리면 이건 일, 십, 백, 천, 만, 구만 천, 십일이 되잖아요.
아유, 자릿수가 두 자리가 되잖아. 그래서 얘를 한 자리로 묶어주자 해서 A, B 이렇게 알파벳으로 표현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고요. 또 바로 뒤에서 또 있을 거예요, 코딩이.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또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